여러분은 살면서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나 어떤 일 때문에 분노가 쌓이고 미움과 증오심으로 너무 힘들지 않나요? 지금 저의 주변 가족이나 지인도 이런 일을 겪고 있습니다. 저 역시 아주 오래도록 미워하던 대상이 있었습니다. 미움과 증오하면서 고통 속에서 살았던 그 결과는 너무나 참담하였습니다. 증오의 대상은 아주 멀리 떠나게 되었고, 저는 류마티스 관절염 등 여러 질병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어린 자녀에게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증오와 미움으로 내가 고통 속에 살고 있다면 나뿐만이 아닌 자녀나 가족까지 위험합니다. 누군가가 저와 같은 인생의 비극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렵게 이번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수년간 그랬던 것처럼 혼자서 깜깜한 동굴 속에서 분노와 미움을 곱씹으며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계실 나와 같은 당신을 생각하면 가슴 먹먹해진답니다. 여러분 삶을 지배하고 있는 부정적인 마음, 미움과 분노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증오심과 미움으로 고통받는 지금 상황이 오히려 성장과 깨달음의 기회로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오와 미움의 고통 때문에 지옥 같던 삶도 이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만 자신을 먼저 용서하고 지옥에서 꺼내주세요. 오늘 영상은 웨인다이어 작가의 인생의 태도의 책 내용과 저희 경험을 엮어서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미움과 분노로 힘드시다면 꼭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두운 삶의 터널에서 빛을 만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생각해 봅시다. 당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사기친 인간이든 큰 돈을 빌려간 인간이든 부모님이든 친구든 회사 직원이든 이웃집 사람이든 누구든지 간에 극단적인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들을 떠올리고 적어보세요. 나를 힘들게 했던 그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룰루랄라 두 다리 뻗고 살고 있는 반면 그들을 증오하며 살고 있는 나에게는 그 어떤 암보다 더 해로운 독이 서서히 퍼져서 나의 건강을 좀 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들을 향한 증오와 분노에 부정적 감정에 먹힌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엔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당신을 지지해주고 좋은 사람이 되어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쉽습니다. 이걸로는 진짜 사랑을 말하기 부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매달려 누군가 그의 갈빗대에 창을 찌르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르고 저러는 겁니다. 기독교인인데 누군가를 싫어한다거나 친척, 친구, 가족과도 사이가 좋지 않다고 말한다면 그 기독교인은 주일에 교회 가는 게 전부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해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즉 나한테 잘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쉬운 사랑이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는 한 차원 높은 어려운 사랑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동양 철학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을 바라보는 시험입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은 고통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애써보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을 바라보는 시험입니다. 부연 설명을 하자면 살면서 우리가 겪는 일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판단하여 나타난 결과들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원리가 내가 가진 고정관념입니다. 우리는 고정관념이라는 안경을 통해 세상 모든 것을 판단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것을 자신의 고정관념으로 다시 바라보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남의 행동이 마음에 든다면 내 고정관념이나 내 기준에 맞으니 그런 것이고, 남의 행동이 못마땅하다면 내 고정관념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판단의 기준은 내 고정관념에 달린 것이지요. 남이 잘하고 못해서가 아닙니다. 다시 첫 이야기인 미움과 분노로 돌아가서 큰 돈을 빌려가고 몇 년째 갚지 않는 인간도 있고, 부부 사이이지만 남만 못한 사이도 있고, 학대하던 부모도 있고, 괴롭히던 친구 아닌 친구도 있습니다. 이런 일을 당하면 정말이지 화가 나고 죽이고 싶은 분노가 차오릅니다. 그들은 화의 원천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른 사람의 행동이 내 삶을 휘두르도록 내버려두면 화와 분노에 휩싸여서 내 삶도 점점 망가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이와 비슷한 극도의 분노 상황이 있다면 출구는 오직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바로 용서입니다. 당신의 증오와 분노는 스스로를 서서히 지속적으로 죽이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결심은 순간 즉시 행할 수 있습니다. 즉 스스로를 죽이는 행동을 그만하고 싶다면 얼른 그 대상을 용서하면 됩니다. 당신은 당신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 그 일을 내버려 두어야만 합니다. 그냥 흘려보내야 합니다. 잊을 필요까진 없습니다. 그저 용서하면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더 이상 그 사람이나 그 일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상대방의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 당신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행복과 성공, 충족감을 느끼는 사람이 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제가 증오했던 대상을 용서할 수 있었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왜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했을까를 그 사람의 어린 시절 살아온 환경 등을 통해 유추해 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지 않고 저렇게 했다면 과연 어땠을까? 내가 잘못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나니 내 잘못도 많았고 내가 상대의 진심을 모르고 오해를 했을 수 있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방의 행동이 이해되는 것이 많아졌습니다. 상대방을 용서하는 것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삶을 위해서입니다. 처음에 제가 고백했듯이 원망과 증오의 대상이 만약 가족이라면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나의 증오의 에너지가 집안에 가득 차오르면 나 자신은 물론이고 아무 잘못 없는 부부나 자녀의 삶까지 망가뜨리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감옥 창살을 붙들고 내보내줘, 날 내보내줘 하고 소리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창살 사이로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는데 짠하고 공간이 열립니다. 하지만 당신은 몸을 돌려 그 열린 공간에서 등을 돌리고 맙니다. 이렇게 좁은 시야로 인해 우리는 앞만 바라보곤 합니다. 그것만이 방법인 것처럼 말이에요. 이런 종류의 올가미들은 감옥에 갇힌 기분을 느끼게 만들지만 왼쪽, 오른쪽, 뒤쪽을 바라보세요. 감옥 창살을 붙잡고 있는데 문이 열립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오직 그 열린 문으로 걸어나가는 일뿐입니다. 삶에서 부정적인 일이 생길 때마다 그 사람에게 사랑을 보내도록 연습해 보세요. 거칠게 운전하는 사람과 마주쳤을 때 작게라도 이렇게 연습하거나 직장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동료에게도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연습해 보세요. 궁극적으로 이것을 삶의 방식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웨인 다이어 작가의 말처럼 미움의 대상에게 사랑을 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 방법은 처음부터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과 그 일에서 배울 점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면 저는 실내 테니스장을 운영하는데 인간적으로 가족같이 대해주고 급여 등 보수도 잘 챙겨주었던 젊은 코치에게 배신을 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에 분하고 괘씸했는데 그 마음 때문에 제 삶이 우울해지고 스트레스 받는 것은 더 싫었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코치의 행동에 앞서 내가 놓친 것, 내가 잘못한 점을 찾았습니다. 내가 너무 사람을 믿었던 것, 기본이 안 된 인간에게 내 기대가 컸던 것 등입니다. 그리고 감사거리를 찾아보았습니다. 큰 돈 사기 당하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 정도 손실로도 다행이다. 더 큰 사고치는 코치도 많다는데 이 정도면 감당 가능하다 등등. 오늘 영상을 통해 과거의 저에게 그리고 어딘가에서 분노와 증오, 미움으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당신에게 위로와 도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분노와 증오의 파괴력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저의 사례를 통해 알려드렸고 아마 여러분 자신도 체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머리로 이해하셨다면 이제는 더 미루지 마시고 진짜 용기를 내서 결정하실 때입니다. 제가 용서했던 방법대로 상대방이 왜 그런 짓을 저지른 사람이 되었을까? 그런 인간이 되기까지 가정환경이 어땠을까? 등등 유추해 보시고 여러분 자신이 잘못한 것은 무엇이었나를 찾아보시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안 하도록 해보세요. 정말 나를 지옥에 빠뜨려 힘들게 했던 일에서 배울 점, 감사할 점을 어떻게든 찾아보신다면 고통 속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애썼다는 작가의 말을 이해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모든 성공한 사람들도 여러분처럼 지옥같이 괴로운 일을 겪어가며 단련되고 그 괴로운 고통 속에서 배우고 성장해서 한 단계씩 인생의 깨달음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고통 속에 있는 여러분도 이 고통을 이겨내신다면 인생이 한 단계 성장하시는 기회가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고통을 겪은 뒤 가장 좋아하게 된 명언 중 하나인 고통 없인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No pain, no gain을 여러분도 이번에 꼭 인생 명언으로 새겨보시면 어떨까요? 힘든 상황에 계신 여러분이 오늘 저희 영상을 통해 어둠의 터널에서 나올 마음이 생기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오늘 당장 행복한 선택을 하시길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